여러분 중에 혹시 커피나무 심어서 돈 벌어보자, 농사 한번 지어보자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나요? 아마, 음, 아마 있을 수도 있는데 쉽지 않은 생각일 거예요. 농사, 어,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 이제 저희 그 커피나무가요, 우리 사람들이 보면 이제 녹색의 커피 생두를 땅에 심으면 싹이 나는 줄 알아요. 그래서 저희가 가끔 생두 핸드픽을 매장에서 하고 있으면 어, 손님들 중에 이제 어, 뭐 하세요? 라고 하면서 물으시는 분들이 이거 심으면 어, 커피나무 어, 자라는 건가요? 라고 하면서 종종 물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 일 강에서요, 예멘 모카 항구를 통해서 아주 오랫동안 자기네들이 독점 수출을 했다고 했어요. 기억나죠? 이거 혹시 소리 줄여놓고서 영상만 혼자 들어가게 하는 건 아니죠? <laughs> 네, 그때 <laughs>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 발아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했다고 했거든요. 몇 가지 방식 중에요, 찜통에 쪘을 수도 있고, 근데 그래서 아마 로스팅 방식이 생겼을 거다라는 추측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아마 parchment를 훼손해서 수출했을 거다라는 추측이 있었어요. 음, 이 녹색의 빈을 그대로 심는 게 아니라요, parchment로 심어야 싹이 나거든요. 여러분들하고 이제 대면 수업하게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그 parchment 상태의 빈을 같이 보면서 하면 좀 더 쉬웠을 텐데, 오늘은 제가 이제 혼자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이건요, 어, 좀 오래된 그 인도네시아 parchment 상태의 빈들이에요. 그래서, 어, 얘를 보면 제가 조금 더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생긴 그, 어, 수세식 방식의 인도네시아 빈들이고요. parchment 상태의 빈이고, 어, 또 하나 제가 이번에 인, 그 베트남의 달랏 지역을 갔었을 때 스페셜티 농장을, 어, 갔어, 갔다 왔는데, 그때 이제 가지고 온 여기에서 이제 그 내추럴 방식으로 가공한 이 빈들인데, 제가 좀 더 신선한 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parchment 상태의 빈을 얘가 이제 보시면 얘가 이제, 어, parchment 상태의 빈인데, 이 parchment 상태의 빈에 이거를 parchment를요 쪼개 보면, 두 개로 쪼개서 보면 이렇게 갈라서 보면 얘가 이렇게 녹색의 빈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얇은 실버 스킨이라고 불려지는 막에 한 막에 또 더 둘러싸여 있는데, 여러분들하고 이거는 어 제가 설명할 때 이제 좀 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어, 파치, 그 피스타치오 아몬드 아마 여러분들 드셔본 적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피스타치오 아몬드를 같이 설명하는데 이 아몬드도 같이 이제 그 씨를 먹는 거랑 똑같거든요. 그래서 아몬드랑 비슷해서 아몬드 겉에 딱딱한, 겉에 딱딱한 껍질을 저희가 까고요. 그 속에 먹는 그 아몬드 열매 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는데 그 거칠거칠한 속, 껍질 속에 안에 있는 거를 저희가 로스팅, 익혀가지고 로스팅을 통해서 먹는 건데, 이렇게 이 커피도요, 딱 이 피스타치오 아몬드처럼 딱딱한 껍질은 아니지만 parchment라고 불려지는 약간 그거보다는 덜 딱딱한 껍질 속에서 둘러싸여 있어요. 이 녹색의 비늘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건데, 이 parchment 상태로 심어야 이 두 달 정도쯤 뒤에 얘가 솔저라고 불려지는 그 parchment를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서 모양 그대로 해서 싹을 틔워요. 그래서 이, 이 파, 솔저라고 불려지는 거를 딱 겉, parchment를 뚫고 나와서 떡잎이 마주보게 쌍을 보고 쌍으로 되어서 나오고요. 얘가 이제 어느 정도 자란 뒤에 밖에 길러질, 진짜로 바깥으로 나가서 노, 밖에 길러질 농원에다가 심어지는데, 그 전에는 묘판이라 불려지는 화분 같은 곳에서 자라게 해요. 얘가 만약에 농원 이제 바깥에 야생에다가 바로 심게 되면 죽을 확률이 굉장히 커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화분 같은 묘판이라고 불려지는 화분 같은 곳에서 먼저 길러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건데, 제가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. 사람도 태어나서 일 년 지나면 돌잔치 하잖아요. 이게 왜 했냐? 옛날에 아이들이 이제 태어나서 일 년 만에 많이 죽으니까 일 년 지나서 어, 지, 살면, 아, 이제 살 확률이 어, 많아지겠다, 죽을 확률 낮겠다 싶어서 안도하고 축하하는 의미로 돌잔치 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커피나무도요, 한 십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르고 난 뒤에, 아, 이제 진짜 잘 자라겠다라고 해서 자랄 땅에다가 옮겨 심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, 제가 이제 사실 강의하면서요, 사람하고 커피하고 굉장히 많이 비교하거든요. 이게 식물도 커피 한 잔도 다 사람 같아가지고 뭐 얘라고 하고요, 쟤라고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제가 여자, 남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비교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예, 커피도요, 성격도 있고요. 또 제가 정성을 다해서 내리기, 내리면 더 맛있고, 어, 또 정말 더 예쁘고 그래요. 그래서, 어, 아니, 거짓말 그럴 수도 있는데, 아, 진짜예요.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 이제 정말 수업하면서 저희가 진짜 정성 다해서 내리는 커피랑 또 아닌 거랑 막 내리는 커피랑 이게 이렇게 달라진다라고 느낄 날이 아마 있을 거예요. 음, 다시 돌아가서 <laughs> 어, 이 땅에다가 옮겨 심었어요. 그래서 이제 옮겨 심고 나서 안정적으로 커피 나무가 열매를 맺는 거는요, 이 parchment 상태로 어, 심은 지 약 삼 년이 되어야 커피 나무가 제대로 이제, 어, 수확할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. 이렇게 안정적인 나무가 되는데, 커피 나무가 생각보다 이렇게 시간하고 노력이 많이 필요한 나무들이고요. 이렇게 시간이 삼 년 정도가 지나면 커피 나무에 꽃이 하얗게 정말 향기가 좋은 꽃이 피거든요. 어, 향수, 그 자스민 향수나 라일락 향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기르던 그 커피 나무가요, 한 오 년 정도쯤 지나가지고 자기 혼자 저희 집에서 몰래 꽃을 폈는데요. 제가 집에 딱 들어가자마자 와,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그 향기가 막 집안에 퍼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향기야 라고 해서 보니까 그때 커피 나무에 꽃을 몇 개, 몇 개, 진짜 몇 개 피웠는데도 정말 놀라울 정도의 향기가 있었어요. 음, 이 커피 나무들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쯤 보통 꽃을 피워요. 그래서 대부분의 산지에서는 두 번 꽃을 피우지만 일 년에 한 번 수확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, 그 얘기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되는 게, 한 번은 제대로 열매를 맺고요. 두 번째는 양도 적고 품질도 안 좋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일 년에 한 번 수확합니다 라고 이제 저희가 보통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커피나무의 꽃은 정말 삼, 사 일에 아주 아름다운 향기로운 꽃을 음, 피워서 어, 삼, 사 일이 지나고 나면 열매를 이제 맺기 시작, 꽃이 지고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데요. 그 꽃이 피었던 자리에 그룹을 지어서 열매를 맺습니다. 이 그룹을 열매, 그룹 지어서 그 열리는 열매를요, 저희는 커피 체리라고 불려지고, 이 커피 체리는 우리가 보통 과일로 먹는 그 체리처럼요, 바깥에 단맛의 과육이 있고요. 그 안에 씨앗이 있는 것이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음, 커피 체리 바깥의 과육을 저희가 이제 외과피라고 불려지고요. 우리가 먹는 체리처럼 아주 통통하게 과육이 많기 때문에 그 많지 않아요. 그러니까 먹는 체리는 통통하게 과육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걸 먹고서 오물오물하고 이제 탁 씨를 뱉는데, 음, 이 커피 체리는요, 과육이 많지 않고 씨앗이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자리하고 있고요. 어, 제가 생각했을 땐 오히려 와인을 만드는 그 양조용 그 포도 품종이 까베르네 쇼비뇽이나 메를로 같은 그렇게 포도알, 그 양조용 포도알하고, 어, 비슷하다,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 과일들은 단, 잘 익어야 단맛이 많아. 그래서 맛있어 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잖아요. 그리고 덜 익을 때 먹으면 크기도 굉장히 작고 색도 예쁘지 않고 커피도, 어, 아마 열매니까 똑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커피 체리는요, 아주 충분히 당분이 있을 때 빨갛게 익어서, 어, 당분이 좋아졌을 때 이, 그 수확을 해야지 되는데, 어, 덜 익을, 덜 익었을 때, 덜, 충분히 덜 익었을 때도 굉장히 별론데, 아, 또 굉장히 더 많이 익었을 때도 안 좋거든요. 어, 신맛이 굉장히 현저하게 줄고요. 당분이 발효되어서 별로 안 좋아요. 음, 이렇게 그 커피 나무에 달려져 있는 커피 체리가요, 한 나무에서 정말 같이, 똑같이 익으면 정말 좋겠는데 이게 같이 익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어떤 건 빨리 익고 어떤 건 아직 파랗고 또 어떤 건 아직 그 검, 그러니까 아주 많이 익어서 검붉고 또 어떤 거는 딱 잘 익어져 있고 막 이렇게 정말 제각각이에요. 그래서 이걸요, 한꺼번에 사람들이 가가지고 수확을 하느냐, 아니면 여러 번에 나누어서 사람들이 하나하나 따로따로 이제 수확을 하느냐, 이렇게 따라서 달라지는데, 여러 번에 나눠가지고 사람들이 하나하나 이제 익은 거 오늘, 또 내일 익은 거 또, 또 따로따로, 어, 내일, 그 다음에 야, 얘 이렇게 파랗게 된 건 한 삼 일 있다 따로, 이렇게, 어, 따로따로 수확을 하면 정말 품질은 좋겠죠. 그런데 인건비 등이 아주 많이 들어요. 그래서 경제력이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아주 큰 단점이 있어요. 그에 반해서 어, 사람들이 이제 올라갔어요. 수확하러 갔어요. 근데 수확하러 가가지고요, 한꺼번에 같이 수확하면 품질은 일정하진 않겠죠. 그렇지만 기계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, 어, 품질이, 그러니까 그 한꺼번에 사람이 가가지고 하나하나 따는 것보다는 수확의 품질은 안 좋겠지만 기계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, 더 좋은 품질을 나타낼 수는 있어요. 어, 이렇게 사람이 그 가면 사람이 하나하나 따는 것보다 이렇게 한꺼번에 가가지고, 어, 수확을 하는 거가 경제적이긴 한데, 요즘에 사람들은 어떤 걸 더 좋아요? 품질 좋은 제품을 더 선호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수확 전에요, 당도계를 이용해서요, 이 당도 체크를 먼저 하고 체크 후에 내가 수확을 언제 할 건지에 대한 거를, 어, 정합니다. 이게 굉장히 조-, 중요한 작업으로 떠올랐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한, 여러 번에 가가지고 하나하나 따는 걸 핸드 피킹이라고 하고, 한꺼번에 훅 훑어서 하는 거를 stripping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아, 이것도 너무 어, 이 일이 많아 라고 해서 이제 기계 수확을 하는, 음, 곳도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, 어, 고도가 엄청 높은 곳에서는요, 사람이 수확할 수밖에 없고요. 브라질에서, 어, 브라질이나 이제 그런 곳에서는 정말 너무나 광활하고요. 그 다음에 하와이 같이 또 인건비가 굉장히 비싼 곳에서는 사람이 할 수 없어요. 그래서 기계가 해야 된, 되는 각각의 이제 차이점이 좀 있다는 거죠.
그 인건비가 상승했다라는 거는요, 커피값 상승의 아주 주요 요- 요인 중에 하나인데, 그 중미의 국가들이 이게 요즘에 굉장히 심해져서요, 푸에르토리코 같은 나라에서는요, 이 커피 수확하는 거를 누구한테 맡기냐, 죄수들한테 맡긴대요. 그래서 어, 그 정도로 인력난이 아주 심한 그 커피의 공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